여러분 안녕하세요. 버디 찬스 트로트 가수 신나라입니다. 자, 오늘은 용인의 패션 명소 죽전 로데오 상점가에 왔습니다. 와! 자, 오늘 이곳에는 얼마나 많은 또 볼거리들과 입을거리, 예쁜 것들이 많을지 저랑 같이 쇼핑하러 가실까요? 그럼 출발!
죽전 패션타운은 좌측으로는 아웃도어라든가 스포츠, 저희 타운 같은 경우에는 골프웨어가 집중적으로 포진되어 있는 패션의 거리 중에 가장 큰 타운으로서 수도권에서 접근이 용이한 패션타운으로서 주차 공간도 200여 대 이상의 큰 공간이 있어 주차가 편리하고 매장별 공간이 넓기 때문에 다양한 저희 상품을 유지할 수 있으며, 저희는 전통시장으로 지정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온누리 상품권을 추가 할인 받아가지고 구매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용인의 패션 명소 죽전 로데오 쇼핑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이 큰 조형물 위에 실과 바늘이 붙어 있네요. 얼마나 실과 바늘로 예쁘고 멋진 옷들을 판매하고 계실지 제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아, 정말 골프웨어들도 너무 많고 브랜드들이 너무 다양해서 좋은 것 같아. 너무 싸게 파시는 것 같아요. 온 매대에 보면은 다 기본 20% 할인, 뭐 30% 할인, 50% 할인. 야, 이렇게 할인해 주시면 뭐 남지? <laughs> 아무것도 안 남을 것 같아. <laughs> 정말 다양한 게 많습니다. 셀 수도 없어요. 처음 보는 것들도 많은데 이게 처음 보는 게 낯선 게 아니고, 아, 그때 그거, 아, 나 그거 입어보고 싶었는데 뭐 이랬던 <laughs> 브랜드들을 알 수 있게 정말 많은 브랜드들이 있고, 정말 예쁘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 가도 가도 끝이 안 나요. <laughs> 와, 질 좋고 언제 입어도 바로 입어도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굉장히 싸게 판매하시는구나.
상설하고 이제 그 신상하고 같이 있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죠. 옷도 다양하게 많고요.
그리고 다양한데도 굉장히 저렴한 것 같아요.
네, 가격이 이제 백화점보다 제가 또 할인을 조금 더 해드리니까 좀 많이 오시는 편이에요.
아, 저는 그래서 오늘 촬영 끝나고 쇼핑을 할 예정입니다.
네. 아, 많이 둘러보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나도 남자친구 있으면 이런 거 좀 선물해주고 싶어. 자기야 이러면서. <laughs> 또 다른 상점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laughs> 되게 귀엽다.
골프웨어, 아웃도어, 뭐 캐주얼, 남성복, 여성복 의류 매장들이 많으니까요. 오셔갖고 편하게 보시고 금액도 저렴한 옷들도 많으니까 많이 많이 오셔서 많이 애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주차 요금도 안 받습니다.
정말, 이건 정말 꿀팁이네요. 야, 역시 패션타운이라 그런지 수선하는 곳이 있네요. 한번 조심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오, 안에는 되게 넓구나.
굉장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지금 여기 로데오 상점가를 돌아다니고 있는데 수선집이 있길래 제가 그냥 무턱대고 들어와 봤어요.
예. 잘 오셨습니다.
네. 혹시 그러면 수선 맡기는 고객분들이 참 많나요?
네, 많이 계십니다.
혹시 주로 수선하시는 걸 어떤 걸 많이 수선하러 오시나요?
명품 위주로 많이 오고 계십니다.
역시 또 여기서 좋은 제품 구매하셔가지고 명품 전문 수선을 맡기셔야 하니까.
예, 예. 백화점 협력업체입니다. 저희가.
아, 그렇구나. 그럼 역시 실력도 참 좋으시겠어요.
당연하죠.
아, 정말요?
여기는 뭐 전국에서도 많이 오시지만 명품 브랜드도 많이 있고요. 가격도 저렴하고 죽전 로데오 거리 많이들 찾아주십시오.
진짜 싸네. 어머, 지금 방금 쇼핑을 마치신 고객분들한테 제가 한번 뛰어가 보겠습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방금 쇼핑하셨나 봐요.
네네.
아니, 뭐 이렇게 많이 사신 거예요?
아니요, 이제 필요한 것들이 있어서 좀 많이 샀습니다.
와, 아니 평소에 우리 로데오 거리에 자주 오시나 봐요.
예. 예. 예, 뭐 용인 살고 있으니까 동네도 가깝고 백화점보다는 좀 많이 이제 저렴한 게 살 수 있어서 예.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예, 예, 예.
이 정도면은 뭐 거의 몇백만 원 나오는 수준 아닌가요?
예. 아, 뭐 백화점 가면 한 뭐 200만 원 정도 나올 거 이쪽에 오면 한 100만 원 초반이면 살 수 있어서 로데오 거리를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
우와, 정말 반값이네요.
네.
아, 이 죽전 로데오 상점가만의 자랑이 있다. 여기는 이게 정말 최고다 하는 점이 있을까요?
음. 저희가 이제 쇼핑하기에 거리가 가깝고 시내 중심에 있어요. 그래서 거리가 가깝고 주차장도 완비돼 있고요. 뭐 가성비도 최고인 것 같고 아무튼 자주 들려요. <laughs>
오늘 쇼핑 오셨나 봐요.
네. 아이 장난감 좀 보려고 여기 좀 장난감 매장도 있거든요.
아, 저기 장난감 매장 보러 오셨구나.
네.
아빠 좋은 장난감 좋은 거 사주세요.
<laughs> 혹시 우리 여기 로데오 패션 상점가 안에 자주 오시나요?
네. 네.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와요. 네.
아, 그래도 시간 내가지고 들려서 쇼핑을 하시는구나.
네.
아, 그럼 오늘 우리 예쁜 아가한테 무슨 선물 해주셨나요?
오늘 크리스마스 선물 맞이해서 좀 교육적으로 좋을 만한 선물들을 몇 개 샀어요.
아, 오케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 이제 연말 연초에 선물할 일도 많고, 아, 이럴 때 가족들끼리 와서 서로 도란도란 맛있는 것도 먹고 쇼핑도 하고 그러면 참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죽전 로데오 상점가로 쇼핑하러 오세요.
쇼핑하러 오세요.
쇼핑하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쇼핑하러 오세요.